네, 요즘 나스닥에 주요하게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기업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엑시큐어라는 바이오테크 기업이고요. 한국 코스피 상장사가 최대 주주로 참여를 했고 과거 10배가 넘는 주가 상승을 기록한 적도 있는 이 엑시큐어, 다시 투자자들의 레이더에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 왜 이 타이밍에 엑시큐어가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지 몇 가지 포인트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바로 그 첫 번째 포인트는 지금이 나스닥 바이오 바닥을 찍은 것이 아니냐라는 지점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XBI라는 ETF가 있어요. 이 ETF라고 하면은 그 상장 기업들의 종목들을 하나의 펀드 형태로 상장시킨 상장 지수형 펀드인데요. 요거는 이제 S&P, 즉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바이오테크 기업들만 모아놓은 그런 상장 지수 펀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SPDR은 이제 그 ETF 펀드에 대한 펀드 브랜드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흔히 아는 S&P 500을 지수 추종하는 뭐 SPY라는 그런 펀드를 운용하는 회사 SPDR 그 브랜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에 이제 XBI라고 치고 들어가면 여기 프로파일에서 내용들을 살펴보실 수 있는데 한번 클릭해서 한번 내용 볼게요. 그러면 여기 ETF 오버뷰가 나오죠. 그래서 카테고리는 이제 헬스케어 쪽이시고 fund family가 SPDR fund family고 그 아래는 뭐 여러 가지 뭐 이익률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수익률 이런 것들 같이 이제 보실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여기 진짜 실제로 담고 있는 holdings라고 하면은 이 ETF 펀드에 들어가 있는 기업 종목들도 보실 수 있는데 여기 top 10을 기준으로 봐도 이 기업들이 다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바이오테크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암젠도 있고요, AbbVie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바이오젠 이런 것들 좀 눈에 띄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XBI가 사실은 미국, 특히 이제 나스닥 중심에 상장되어 있는 바이오테크의 어떻게 보면 지수 형태, 과거에 제가 말씀드렸던 인덱스 형태의 그 시장의 흐름이라든지 분위기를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 이게 지금 XBI ETF 주봉 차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나스닥 바이오테크가 가장 분위기가 좋았을 때는 사실은 2021년도 요 2월 달쯤에 지금 170달러 정도 이제 고점을 찍었는데, 이때가 언제라고 하면 이제 뭐 바이오 섹터가 주목받았던 뭐 코로나19 백신일 수도 있고, 그때 항암제, 뭐 AI 신약 개발 막 이런 것들 붐이 일어나면 사실은 이 바이오 쪽 테크 기업들 그 ETF가 170달러로 지금 가장 높게 지금 올라왔었죠. 근데 요게 지금 2022년, 23년도 넘어오면서 뭐 금리 인상 시즌도 있고요. 글로벌 임상들 실패 소식도 이어지면서 투자 심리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이렇게 쭉 무너졌고, 일봉으로 좀 다시를 보여드리면 22, 23년도에 무너졌던 투심들이 슬슬 이제 24년도, 25년도 거치면서 조금 이제 안정바닥권을 잡아가는 과정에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최근에 조금 그런 분위기가 돌아오고 있어요. 이제 금리에 대한 부분들도 인상 시즌이 좀 어느 정도 안정화되고 있고, 최근에 대형 제약사들이 다시 이제 바이오 기업들 인수하고 나서면서 이 XBI도 최저점 한 60달러 찍다가 최근에 한 10% 이상 반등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요게 일부 종목들은 한 두세 배씩 급등한 사례도 나오고 있다만큼 투자 심리가 다시 한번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사이클로 돌아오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런 조용한 구간에 항상 신규 파이프라인이 주목받고 자금이 유입된 종목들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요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 두 번째 포인트가 바로 엑시큐어는 한국 자본과 미국 나스닥 이 두 가지의 기회가 양쪽에서 나온다는 점입니다. 최근에 이제 뭐 한국의 엑시큐어 하이트론이라는 이제 바이오 기업이 뭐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고 있다, 관심을 갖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이 맞는데, 지난 시간에 좀 말씀드렸죠. 이 회사는 사실은 하이트론이라는 회사가 미국의 나스닥 엑시큐어를 인수하면서 이 한국에 있는 하이트론이라는 회사 이름도 엑시큐어 하이트론으로 바꿨습니다. 이름을. 그러면 국내에서도 이 하이트론 최대 주주가 엑시큐어 하이트론 이름으로 주가 모멘텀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하이트론이 인수한 미국의 나스닥 엑시큐어도 사실상 미국 나스닥 상장 기업으로서의 이점으로 다시 한번 또 시너지라든지 주요 모멘텀을 받으면서 양쪽에 모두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되게 드문 구조의 투자 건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이 엑시큐어에 대한 관심이 어디에 있냐라고 하면은 이 급성 골수백혈병에 대한 임상시험 계획 순항 중, 요게 이제 2025년 4월 15일에 나온 기사인데 바로 이런 부분에 있죠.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이제 국내 코스피 상장사 엑시큐어 하이트론이 인수한 미국 나스닥 상장사인 엑시큐어가 이 급성 골수백혈병 AML에 대한 임상시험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쪽에 있는 뭔가 억제제 플랫폼 자체가 GPC100이라고 하는 그 업데이트한 내용도 같이 공유가 됐고요. GPC100을 통해서 현대 AML 치료요법과 결합해가지고 이 미충족 임상적응증에 대한 결과를 개선할 수 있다. unmet needs라고 하는데, 요거 미충족 임상실험에 대한 데이터가 계속 보여지고 보도자료화되고 임상에 대한 그 효과를 검증하고 이런 거가 사실 시간이 갈수록 요 파이프라인에 대한 valuation이 높아지고, 그러면 1차적으로 이 엑시큐어에 대한 당연히 주가라든지 이런 모멘텀 sentimental이 올라가고, 다시 또 코스피 상장 기업 엑시큐어 하이트론에 대해서도 투자 심리를 같이 체크해 볼 수 있고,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미국 기업과 이제 한국 기업 오고 가면서 더블 체크를 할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장점으로 보실 수 있고요. 국내 상장 기업이 최대 주주면 어떤 장점이 있죠? 바로 이렇게 다트라는 공시를 통해서 엑시큐어 하이트론에 지금 어떤 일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공시로 바로바로 확인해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물론 이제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미국 주식 상장 기업들도 에드가라고 공시를 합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언어가 영어로 되어 있고 하다 보니까 접근성이 조금 낮는데, 여기는 어찌됐든 엑시큐어에 대한 최대주주 엑시큐어 하이트론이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이런 식으로 한국어로 공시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내용을 보면서도 유추하거나 진행 상황에 일단 체크 같은 것도 해볼 수 있고요. 당연히 여기 이제 본업에 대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제 하이트론 자체가 이제 정보 보안, 물리 보안 쪽 일이 있기 때문에 요즘 보안 공급 계약에 대한 내용도 있지만, 뭐 예를 들어 사업 보고서 같은 걸 살펴보시면 여러분들이 사업 보고서에 은근히 이제 많은 정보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회사의 개요만 들어가도 연결 대상의 종속회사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 엑시큐어라고 해서 단기 중 지배력을 획득하였습니다. 나오시죠. 미국 나스닥 시장에 상장된 법인이라는 것도 나오고요. 상세 현황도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 엑시큐어가 설립일부터 해가지고 최근에 대한 어떤 이제 내용들, 그다음에 그 이외에 뭔가 들어가 있는 것들도 같이 보실 수 있죠. 이런 내용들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뭐 미국의 나스닥 회사 하나, 뭐 작은 회사긴 하지만 투자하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최대주주가 한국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을 같이 보면서 생기는 이점도 같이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포인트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바로 임상 발표 전 지금 기대감 구간에 엑시큐어가 속해 있다. 바로 이 점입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이제 4월 15일 날 나왔던 기사에서도 나와 있는데요. 이 급성 골수백혈병 이외에도 이 GPC100이라는 플랫폼을 가지고 뭐 임상 진행했던 거 이상이 지금 임상시험 평가 중이고요. 요 임상시험 결과가 언제 나옵니까? 25년 4분기에 나올 예정이라고 했고요. 지난 보도자료를 보면 9월 정도를 예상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엑시큐어에 대한 관심을 가져가기에 좋다라고 볼 수 있고요. 요거 이외에도 여러 가지 질환들의 잠재적인 적응증을 평가하고 있다라고 해서 후속 파이프라인도 같이 operating 될 수 있는 그런 기대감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GPC100이라고 말씀드린 건 이제 GPCR의 USA 법인으로부터 엑시큐어가 받아가지고 지금 임상을 진행하고 있는 파이프라인인데요. 이게 좀 과거 자료인데 23년도에 이미 이 GPCR이라는 이 G단백질 전문 플랫폼 요거 자체로 이제 항암제 관련된 개발 기업의 GPCR이라는 회사죠. 그 회사가 코스닥 상장을 준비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근데 코스닥 상장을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뭐 그냥 아무 데서나 하진 않죠. 그래서 이 본문 내용을 살펴보면 요 G단백질 결합 수용체 GPCR 요거 표적 항암제 개발 기업 GPCR이 코스닥 상장 예비 심사를 신청했다라고 나오는데, 이 코스닥 상장했을 때 기술성 평가로 받게 되려면 이런 식으로 A와 BBB 등급을 받았다고 하는 거예요. 기술성 평가에서.
그래서 충분히 요 제약바이오 가지고 있는 플랫폼 자체가 기술성 평가를 통과한 그런 부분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2013년도에 설립되었고 요 연구와 신약 개발을 하고 있는데 그 인체에는 약 800종의 GPCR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GPCR의 돌연변이 또는 다양성으로 인해 많은 질병장애가 발생한다는 게 회사 측 설명이고요. 요 전 세계 처방약의 약 40%가 GPCR에 작용하고 있어서 이 개발 중인 신약의 30% 이상이 GPCR을 표적하는 성장 가능성이 높은 분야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그냥 그때 뭐 그 회사 대표가 인터뷰한 내용에서 그치지 않고요. 24년도부터 내용 나온 것들이 이 GPCR 관련 타겟의 신약 개발에 대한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아까 또 말씀드렸던 뭐 일라이 릴리 같은 이런 글로벌 big pharma 기업들, 바이오테크 기업들도 이 GPCR 타겟으로 하는 저분자 신약을 개발하는 뭐 슈퍼루미널 메디슨스에 투자에 동참했다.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아까. 21년도에 최고점을 찍었던 나스닥 바이오테크에 대한 투자 심리는 22, 23년도에 좀 많이 무너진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24년도, 22년도 상반기부터 조금 고개를 드는 이유는 뭐냐면요. 이런 식으로 성장성이 있을 만한 이런 바이오테크 쪽에 이 빅파마들의 투자 자금이 들어가고 임상에 대한 데이터들에 대한 기대감이 올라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투심이 좀 회복하고 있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런 거에 대한 얘기가 예전에는 그냥 이런 빅파마에 대한 얘기만 있었는데 치료제 개발에 요새 어떤 화두가 들어오고 있죠? AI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에 대한 AI 플랫폼도 향후에 이 GPCR 타겟으로 하는 치료제를 만드는데 좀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이슈도 나오고 있고요. 이 기업 이외에도 GPCR에 대한 얘기는 꾸준히 25년도 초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에이조스 바이오에 대해 이제 보도자료인데요. 이건 인공지능 신약 개발 기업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AI 신약 개발 모델 사업화를 하고 있는데 요걸 돌리고 있을 때 진행하고 있는 것이 앞서 계속 엑시큐어가 이슈가 되고 있는 G단백질 결합 수용체인 GPCR에 대한 얘기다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이 GPCR에 대한 키워드 자체가 최근에 많이 주목을 받고 관심을 받고 있는 그런 플랫폼이자 빅파마와 이런 AI까지 키워드 같이 가져갈 수 있는 메인 키워드다 라고 인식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자료긴 한데요. 이 엑시큐어라는 회사 자체가 조금 특이한 부분이 있고 공부해 볼 만한 포인트도 있지만 사실은 투자 가치가 그만큼 내재되어 있다 라고 말씀을 결론적으로 지을 수 있고요. 한국 자본으로 대사하는 나스닥 바이오이고요. 기본적으로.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GPCR에 대한 기술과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와서 지금 임상 2상에 대한 결과 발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투자 가치 모멘텀으로 과거에 10배 이상 급등했던 그 구간에 다시 한번 진입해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엑시큐어 차트인데요. 이게 24년도 11월 정도에 이제 뭐 자금이라든지 이런 거 투자 유치 받으면서 30달러까지는 이제 갔었죠, 다시. 그러다가 이제 다시 또 이제 어느 정도 7달러, 15달러 요 안전 구간에 좀 들어오고 있는데, 최근에 데이터들이나 그다음 보도자료라든지 이런 것들 보면 사실상 전고점까지는 상방이 많이 열려 있다. 70% 이상 열려 있다. 최근에 여러분들 나스닥 바이오 투심 들어오면서 2배, 3배 뛰는 기업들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GPCR, GPC 100이죠. 요 임상 이상 결과 데이터를 이제 9월 달에 같이 기대해 보면서 요 엑시큐어에 대한 투자 가치도 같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